네, 저는 이제 사진관에서 퇴근을 하고 운동을 하고 이제 지금 휴대폰 매장을 하나 하고 있는데 곧 퇴근 시간이라서 인사하러 가야 돼요. 다 와갑니다. 사무실에서 걸어서 한 2분 정도? 여기 동부시장 바로 앞에 있습니다. 손님이 있네요.
영상 촬영을 하다니.
이 핸드폰 매장을 지켜주는 <laughs>
성냥개비. 오늘 뭐 기분 좋은 일이 있나?
아, 오늘 기분 좋은 일 없어요.
존나 잘 나와.
여기는 여사장님. 여기는 우리 레오 자네. 어? 이제 매장에 와서 인사했으니까 저는 사무실로 꺼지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염병하고 비 올 것 같아가지고 빨리 사무실 가서 오늘 낮에 옷 촬영했던 거 편집하고 사이트에 올려야 돼서 사무실로 가서 오늘 옷 촬영한 거 저희 자체 제작 디자인 맥스피버 그냥 동대문에서 사입해온 옷 촬영한 거 이제 편집하고 저희 마지막 일과는 이따가 새벽에 동대문 옷 사입하러 가는 겁니다. 오전반 형들은 가고 이제 오후반 형들이 출근할 거예요. 들어가요 형. 내일 봐요. 자, 이제 모두 다 퇴근했습니다. 지금 시간이 12시 18분. 저만 남았어요, 사무실에. 저의 마지막 일과는 동대문 시장 가서 옷을 들고 와야 저의 마지막 일과가 끝납니다. 나는 이렇게 살지! 네, 시장에 갔다 왔습니다. 현재 시간 2시 10분. 새벽 2시 10분이에요. 시장에 옷 사입해왔고 이제 빨리 자야 돼요. 저는 지금 사무실 한켠 여기 촬영 겸 제가 지금 생활하고 있는 공간입니다. 낮에는 여기서 촬영할 때도 있고.
빨리 이제 씻고 자야 돼요. 내일 또 아침에 9시에 일어나려면 9시? 9시에서 9시 15분에 일어나려면 빨리 씻고 자서 또 내일이 아니라 오늘이죠, 오늘. 오늘 3시. 한 5시간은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5시간. 저는 매일이 아니고 저는 매주 365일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이렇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으아!